한국복음주의교회연합 공동대표 구교형 목사님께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김일성 지역에서 탁동수 목사예요. 제가 목사고 좌파 목사라고 하는데 제가 목사라면 주세요.
네. 사실 이런 자리에 자꾸 이렇게 나온다는 것도 굉장히 좀 번거롭고 진이 빠지는 일입니다. 뭔가 기본적인 상식들이 통용된다고 하면 굳이 이런 자리들을 만들지 않더라도 조금의 개선과 반성의 모습들을 스스로 보이든지 아니면 책임질 수 있는 기관들에서 그 책임 있는 대책을 내놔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이 김의식 목사와 또 그 총회에서 보이고 있는 그 모습들은 우리가 흔히 말이 꼬인다는 말을 많이 쓰고 있는데 그 모습을 계속 반복하고 있습니다. 사실이 아니고 또 진실이 아니라는 것을 알면서도 자꾸 그것을 가리기 위해서 말을 다시 만들어내고 그 말이 맞지 않으니까 또 말을 만들어내고 자꾸 그렇게 하다 보니까 말이 자꾸 꼬입니다. 자기들 스스로도 무슨 얘기인지 알지 못하는 일을 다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또 너무나도 우스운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무슨 대단한 대책이나 되는 양 그렇게 지금 발표하고 또 그것을 그렇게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그런 모습들이 너무 가증스럽습니다. 한국교회가 지금 이렇게까지 무너지게 된 그 시기들을 언제부터 잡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특별히 거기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 것은 분명히 명성교회와 김삼환 목사입니다. 우리는 이미 이번 사태가 불거지기 전에 바로 작년에 총회 때도 김의식 목사가 이 성적인 범죄와 연루되어 있다는 소문을 저도 들었고 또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모르는 얘기가 아니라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1년 동안 계속 숨기고 감추고 없었던 것처럼 변명하다가 마침내 그것이 확인되었을 때, 그렇다면 이제라도 나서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다면 이제라도 아, 그렇게 됐구나, 아, 그거 참 미안하게 됐다 라고 하면서 지금이라도 분명한 책임을 져야 되는데 말도 안 되는 일들을 가지고 자꾸 변명을 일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작년도에 이미 통합총회에서 이 문제가 얼마나 큰 문제인지 살펴보았고 또 그것을 주장하는 저희 단체들을 포함해서 많은 뜻있는 교단의 사람들이 그 문제를 제기했었고, 그래서라도 영성교회에서 총회가 이루어지면 안 되고 또 김의식 목사가 총회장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고 그렇게 주장했었지만 그 당시에 그것은 전혀 영향을 미치지 못하고 묻힌 듯 지나가 버렸습니다. 그리고 1년이 이렇게 지나 버렸습니다. 그렇다면 이제라도 김의식 목사는 목사라는 이름을 스스로 반납해야 됩니다. 무슨 행정을 해나가는 것에 대해서 자기가 3개월 동안 미루겠다는 그런 얼토당토하는 그런 말을 해야 될 때가 아니라 자기 스스로가 목사직을 반납하고 그리고 또 자기의 모든 직위에서 사퇴해야 합니다. 그것만이 지금이라도 자신이 지었던 죄에 대해서 조금이나마 반성하고 일말의 책임을 보이는 유일한 모습일 것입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저는 이런 가운데서 통합 측의, 교단으로서의 통합 측에 더더욱 분노가 일어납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통합은 한국교회에서 스스로도 말하고 또 밖으로 볼 때도 영향력이 가장 많은 교단이었습니다. 숫자도 가장 많고 스스로 자기들 말 속에 늘 장자교단이라는 말을 하면서 자기들의 중심성을 주장해 왔습니다. 일반적인 군소교단도 아니고 스스로 장자교단이라고 하는 그 교단에서 벌어진, 그것도 그냥 일반 목사도 아니고 총회장이라고 하는 그런 자신의 교단을 대표하는, 한국교회를 대표할 수 있는 그 역할에 있던 사람이 이런 부끄러운 일을 행했고 그 행한 일이 밝혀졌음에도 불구하고 벌써 수없이 많은 시간이 지나는 가운데서 아무런 얘기를 하지 않는 이런 무책임한 교단이 어떻게 존재할 수 있는지, 또 어떻게 여전히 성총회라는 이름으로 총회를 준비할 수 있을지 저는 정말 이해할 수 없습니다. 이제라도 통합총회는 부끄러움을 씻기 위해서라도 3개월 더 내버려둘 것도 아니고 조사를 철저히 해서 우리 김의식 총회장을, 총회장뿐만 아니라 목사 면직시켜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다가오는 총회에서는 다시는 그런 일들이 한국교회에서 그리고 최소한 자기 교단에서는 재발되지 않을 수 있는 대책을 분명히 세워야 될 것입니다. 양심에 호소하고 싶습니다. 이런 일들을 더 이상 이성적으로나 또는 무슨 합리적인 얘기를 하고 싶지 않고 정말 양심에 호소하고 싶습니다. 이제 한국교회를 통째로 같은 구렁텅이에 빠뜨리는 일들을 이제는 통합총회와 김의식 총회장 그리고 명성교회의 그 모든 관계자들 이제 그만 하셔야 됩니다. 오늘로써 그러한 부끄러운 행동들을 멈출 수 있는 그런 첫걸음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